구유영 의원님 관련해서 질문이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이 후보께서 그 최근에 선대위 관계자들에게 이공삼공 남자들이 펨코에 모여서 어, 홍준표 국민의힘 의원을 지지한 이유라는 글을 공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어, 뭐 주요 내용은 이공삼공 남성들이 민주당 지지를 철회한 이유가 문재인 정부의 페미니즘 정책에서 시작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고요. 그래서 어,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 정부를 만들려고 하려면, 차별을 하려면 페미니즘 정책과 거리를 둬야 한다는 내용도 어, 있습니다. 이른바 이대남으로 알려진 남, 어, 젊은 층 남성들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면 페미니즘 정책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음, 글의 내용이고요. 그래야 또 표를 얻는다라는 것도 암묵적으로 좀 담겨 있는 것 같은데, 어, 혹시 그, 이, 그 글을 공유하신 음, 이유도 좀 여쭙고 싶고, 그리고 그 글에 동의를 하시는 겁니까?
네. 네. 어, 제가 그, 이 글들을 사실 뭐 제가 거의 동의해서는 아니고, 어, 저와는 많이 다른데, 아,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고 이 주장에 상당히 동의하는, 공감하는 사람들도 많으니 우리가 그 얘기들을 최소한 접근해서 외면할 것이 아니고 직면해야 된다. 우리가 다 한 번씩 한번 읽어보자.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 차원에서 제가 공유했고요. 또 한 가지는 저는 이제 페미니즘의 이제 연원이라면 사실은 성간 차별, 젠더 차별이 사실은 지나치게 피해를 많이 입는 쪽의 권리를 향상함으로써 평등 사회를 만들어가자라고 발생한 거 아니겠어요? 어, 그리고 우리 사회에는 남녀 간의 차별과 격차가 실제로 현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성세대 내에는 어, 예를 들면 취업도 그렇고 승진도 그렇고 아니면 또 지나친 양육 부담에 따른 뭐 경력 단절 문제도 있고 고위공직자 비준 문제도 있어서 실제로 매우 불평등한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이런 불평등을 사실은 우리가 그 예를 들면 개인의 인권보호 차원에서도 개선해야 되지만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자원들을 유효하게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사실은 평등 문제, 이 불평등 문제를 완화하고 평등을 지향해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 중요 정책 과제가 돼야 되기도 하죠. 그런데 지금 이게 일반적 정책으로는 매우 이제 부합하고 맞는 말인데 이게 부분적으로 보면 이제 갈등과 아니면 비효율, 뭔가 비효율보다는 어쨌든 문제를 일부 야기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결-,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영역이 사실은 청년 세대들의 문제죠. 이 청년 세대들은 기성세대와는 다르게 많은 기회 중에 선택해서 도전하고 또 거기서 어떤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서 상당한 사회적 지위를 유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게 매우 제한적인 경쟁 환경 속에서 정말 생존 자체를 위한 투쟁으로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누군가가 배제돼야 자기가 사는 이 엄혹한 환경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편을 가르게 되는데 그 편 가르기 중에 한 부분이 결국 남녀 간의 문제가 돼 가는 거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어요. 성, 여성 할당제 폐지하자. 뭐 그러니까 막 아예 성평등 정책에 의해서 여성이 우대받고 우리는 꼴대 맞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된 거죠. 그게 진실 여부를 떠나서. 어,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성할당제는 정치권 영역에서는 여성에 할당되는 제도가 있지만 그 외에 무슨 채용이나 아니면 뭐 공무원 임용 이런 문제에서는 오히려 남자들이 혜택을 보고 있어요. 그냥 제가 경기도지사를 인사를 해봐서 아는데 여성들이 너무 많아서 남성에게 삼십 퍼센트는 강제 할당하고 있습니다. 성적은 여성의 마지막 단위보다 더 낮은데 이 할당제 때문에 이제 남성들이 공무원이 되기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사실 여성 할당제 아니라 성할당제였던 겁니다. 특정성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안 떨어지게 하자라고 했는데 하여튼 그 점에 대한 오해들이 있다 보니 성할당제를 폐지하자 그러고 거기에 또 오해와 이런, 이런 정치적 선동이 개입하니까 거기 그게 이제 위력을 떨치기도 하는 측면들은 있습니다. 저는 최종적인 결론을 잠깐 말씀드리면 자꾸 이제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서요, 그죠? 저는 우리가 평등을 지향한다. 예를 들면 부문별, 남녀별, 지역별 또는 뭐 계층별 어떤 경우로라도 부당한 불합리한 차별을 받지 않게 공평한 기회를 누리게 해야 되는데 이 남녀 간 문제도 상당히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만 좀 더 섬세해지면 좋겠다. 섬세해져야 된다. 저는 일, 하나의 잣대를 가지고 기성세대와 신규세대를 똑같이 이렇게 규정하고 제한을 하거나 기회를 부여하는데 좀 더 섬세하게 나눠서 나눠서 부작용이 또는 불합리가 발생한 영역에 대해서는 좀 세부적인 좀 이런 배려들을 해나가고 비효율적인 부분은 제거하고 또 뭐 효율적인 부분을 키우고 하면 좋겠다고 생각해서요. 제가 고민 고민 끝에 여성가족부 폐지하자, 여성사 들어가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여성의 입장에서도 여성이라고 특별히 배려받는다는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인간으로서 평등하게 대접받으면 되지 여성이니까 더 우대 이걸 바라지는 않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걸 성평등, 여성 남성 하지 말고 성평등 가족부, 평등 가족부, 평등은 남녀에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평등 가족부로 이름을 좀 바꿔서 배려하자라는 얘기를 했는데 갑론을박이 좀 벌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